자, 이제 수동태로 넘어왔는데, 아, 사실 수동태 우리 이미 지금 배웠어. 그지? 이미 육과 분사에서 이미 배운 걸 사실상 더 한 번 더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수동이란 말이 말 그대로 뭐냐면, 그러니까 우리는 태라는 게 있는데 이 태가 형태할 때 태자예요. 이걸 영어로 뭐라고 하냐면 영어로는 voice라 그래. 그러니까 너네 능동태, 수동태 할 때 그 태를 영어로 voice라. voice도 뭐예요? 목소리죠. 그래서 능동태는 크게, 아, 태는 능동태와 수동태로 나뉘어요. 그래서 이것도 영어로 써줄게. 자, 영어로 이름을 보면 딱 니네가 이제 이해하기 쉬울 거야. 능동은 영어로 active고요. 수동은 passive예요. act가 뭐야? 행위를 하는 거지. 그러니까 행위를 하는 사람의 입장의 목소리란 뜻이야. passive는 뭐냐면 나는 아무것도 안 해. 그냥 가만히 있는데 어떤 상태가 되는 거야. 그래서 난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소위 소극적이라고 하잖아. 그래서 이거 사람 성격 나타낼 때 active는 적극적인 거야. 그래서 예를 들면 반장할 사람 하면 이거 저요 이런 게 active. 근데 반장할 사람 했는데 이제 그냥 동건이가 아, 나 안 해. 그냥 가만히 이러고 이러고 있어. 이런 걸 소극이라고 하잖아. 어, 그런 게 이제 passive야. 그러니까 passive는 쉽게 얘기하면 행위를 했다는 거야, 안 했다는 거야? 행위를 안 했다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행위를 안 한 사람의 목소리로 얘기를 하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 목소리 누구의, 이거 무슨 목소리야? 동사의 목소리가 누구 거냐는 뜻이야. 알겠죠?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능동태 뭐라고? 가해자 입장이야. 그리고 수동태는 반대로 피해자 입장이야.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제가 동걸 이렇게 때렸어요. 자, 여기서 동부경찰서는 금방 가죠. 차로 오 분, 오 분이면 갈 거예요. 자, 바로 싹 가갖고 이제 신고해야 돼. 그지? 경찰, 경찰 아저씨한테 뭐라 해야 돼? 선생님이 저 때렸어요. 저 선생님한테 맞았어요. 뭐가 더 임팩트 있어? 맞았어요가 좀 더 임팩트 있지 않아? 그러니까 피해자 입장에서 서술했을 때 임팩트가 세면 쓰는 게 그게 바로 수동태야. 알겠지? 그래서 직접 내가 행위를 했냐 아니면 아니 내가 당했냐 그걸 입장으로 얘기하면 돼. 그러니까 주어에다가 가해자를 넣을 거냐 주어에다가 피해자를 넣을 거냐가 바로 능동수동이야. 간단하지? 어. 자, 그러면 하나만 더 볼게. 자, 우리 논리적으로 생각해 볼게. 자, 동사 뭐랑 뭐로 나뉜다고?
자동사.
자동사랑 타동사 나뉘어. 수동태를 쓰려면 동사 무조건 뭐 해야 될까?
타동사.
왜? 왜 타동사여야 돼?
목적어 있으면.
목적어가 있어야 수동태 쓸 수 있어? 왜요?
아니, 수동태로 바꿀 때 주어가 생겨.
음. 아니, 내가 피해자 했잖아. 피해자가 당한 거지. 피해자가 목적어잖아. 그럼 목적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 수동성은 그러니까 타동사여야 되는 거야. 어, 이런 게 이제 수학적 센스지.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이 곱하기 사는 몇이니? 팔이요. 그럼 사 곱하기 이는 사 단 아직 안 배웠는데요? 이거랑 똑같은 거잖아. 그지? 그래서 그거랑 똑같은 거야. 방금 그 동건이가 얘기한 거. 그거 봐봐. 내가 유아 생각해봐. 유아는 진짜 완- 맨 앞에서부터 계속 들었으니까 이제 동건이도 마찬가지고. 내가 분명히 첫 강의 때, 문법 첫 강의 때 동사, 자동사, 타동사 나눈 것만 제대로 하면 영어 반 이상 먹고 들어간다 했지. <laughs> 봐봐. 이것도 요거에서 출발한 거잖아. 그래서 영어는 자동사, 타동사 구분이 세상에서 제일 중요해. 세상에서 제일. 알겠지? 자, 그러면 수동태를 쓰려면 무조건 뭐 해야 돼요? 수동태를 쓰려면 동사는 무조건 타동사여야 돼요. 무조건 타동사만 가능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여기 지금 써놨잖아. 능동은 주어가 어떤 동작을 한다? 그러니까 이 주어에다가 뭐를? 가해자를 꽂아 넣는 게 능동태야. 자, 그럼 be 플러스 피피의 형태로 쓰는 게 수동이다 이렇게 돼 있잖아. 자, 그럼 주어가 동사의 영향을 받는다? 그러니까 이게 결국 뭐라고? 피해자라고. 그래서 능동이냐 수동이냐 구분하고 싶잖아. 그럼 일단 첫째, 일단 능동인지 수동인지 일단 구분하기 앞서 일단 수동이 되는지를 봐야 되잖아. 그러니까 첫째, 일단 동사가 뭔지 먼저 봐야 돼. 타동사인지 먼저 봐야 돼. 알겠지? appear, appear는 뜻이 뭐야? 나타나다, 등장하다지. 이거 자동사야, 타동사야? 나타나다래. 자동사죠. 그냥 짠 하고 나- 내가 나타난 거잖아. 내가 예를 들면 동건이를 이렇게 짠 하고 등장시키면 타동사였겠지. 나 혼자 이렇게 짠 하고 나타났지. 자, appear 수동으로 써서 was appeared 이러면 돼, 안 돼? 안 돼. 수동이 안 된다고. 됐지? 그러면 그 두 번째, 주어가 가해자인지 피해자인지 보면 끝. 맨 앞에 봐봐. love 사랑하다니까 타동사지. 많은 팬들이 팬들이 가수에 의해서 사랑받기보단 팬이 보통 가수를 사랑해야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제 능동인 거죠. 근데 뒤에 봐봐요. 가수가 팬에 의해서 사랑을 받는다고 해야 좀 더 적절하겠죠. 그러니까 이건 이제 수동. 이렇게 하시면 돼요. 되게 쉽죠? 이게 다예요. 자, 그럼 바- 잘 봐봐. by 행위자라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뭐뭐의 by가 뭐뭐에 의해란 뜻이잖아. 뭐뭐에 의해서.
얘가 가해자를 밝혀줄 때 쓰는 거, 거잖아. 근데 by를 안 쓸 수도 있어요. 첫 번째 봐봐. English, 그러니까 너네 기본적으로 중학교 일, 이 학년 애들이 수동태 배울 때 이렇게 배우거든. be 플러스 pp by 이렇게 쓴다. 어, 근데 by를 안 쓰는 경우가 언제냐 지금 얘기해 주는 거잖아. 아, 안 쓴다는 게 아니라 그냥 생략한 거야. 자, 영어는 구사된다라는 뜻이죠. 영어가 말을 하고 댕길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가해자가 아니겠지. 그러니까 영어는 구사가 돼야 되니까 피해자 입장이니까 수동을 써야 돼. 그러니까 be 플러스 피피로 쓴 거죠. 근데 왜 여기 by 없어요? 영어 하는 사람이 전 세계 십억 명 단위인데 뭐 그 사람 다 써줄 거야, 여기다가? By 동건, by 유하, by 막 다 쓸 거야? 십, 십몇 억? 귀찮죠? 그리고 누가 얘기하는지 그거 중요해? 그냥 영어가 구사된다는 내용 자체가 중요한 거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일반인이거나 굳이 밝히지 않아도 되거나 아니면 잘 몰라. 그럼 그냥 안 쓰는 거야. 자, my purse. 아니, 내 지갑이 지금 도둑 맞았는데 누가 훔쳐갔는데 도둑을 알면 <laughs> 그- 그것도 이상하지 않아? 그지? 모르잖아. 그지? 그리고 이 와인은 칠레에서 만들어진다. 그러면 칠레 가서 그 와인 만드신 분 가서 이름 찾아올 거야? 안 중요하잖아. 어, 그러면 하지 말라고. 이게 뭐 외워야 되는 거예요? 당연한 거잖아. 그지? 자, 이제 그럼 중학교 이 학년 때는요. 수동태를 너네가 내가 맨날 영작 월요일마다 계속 집중훈련 시키는 이유가 뭐야? 맨날 하는 게 이 형태 때문에 그래, 형태. 과거이면은 be동사를 당연히 is, am, are로 쓰던 걸, am, are, is를 쓰던 걸 was나 were로 바꾸는 거, 그지? 그러니까 당연히 was repaired라고 해서 과거 시제로 나타내야 되겠지? 그럼 미래면 조동사는 무조건 동사 원형 써야 되지. 그러니까 무조건 be로 바꿔야 되지. is를. 그리고 진행이면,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여기에 조동사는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무조건 be를 써야 되고, 그리고 너네 진행이 be 플러스 ing잖아. 그러니까 이거 진행 봐봐. 진행은 be 플러스 ing지. 근데 수동은 be 플러스 피피지. 그러니까 그냥 수학으로 치면 이 두 개 방정식을 섞는다 쳐. 그러면 그냥 뭐 하면 돼? 그대로 그대로 내리면 be, 자, be를 ing로 하면 being 하고 pp 이렇게 쓰면 되잖아. 이게 바로 진행 수동인 거지. 그래서 뭐뭐가 되어가고 있는 중 이렇게 하면 되죠. 그래서 어, 내 책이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야 이런 식으로. 그죠? 그래서 dinner is being cooked by my dad. 우리 아빠가 지금 요리 열심히 해주고 계신다라는 거지. 근데 이거는 보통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통상적으로 뭐라 그래? 어, 아빠가 지금 저 먹을 점심 요리해주고 계세요. 이렇게 얘기하지. 나의 점심은 우리 아빠에 의해서 요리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얘기하면 미친놈이 어딨어.
그래서 한국인들은 사실 이런 수동 표현을 잘 안 써요. 그래서 한국인들이 제일 어색한 게 이런 거거든. 그래서 이런 거 니네가 이제 한글로 해석을 하면 말이 좀 어감 이상하지? 아, 그게 왜 그러냐면 우리가 수동을 잘 안 써서 그래. 어, 근데 생각보다 저 수동 많이 본 것 같은데요? 그거 하- 영어가 우리나라 말에 영향 엄청 많이 끼쳐서 그나마 현대인들이 그나마 좀 쓰는 거지. 우리나라 사람은 통상적으로, 그리고 우리 수동이라고 안 해. 이 수동이 너네 자동 수동이 아니라 이거 손숫자가 아니라 받을 숫자야. 너네 상장 수여식 할 때 그 수, 받, 받는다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동작을 내가 받았다는 거잖아. 이게 일본식 한자 표현이에요. 그래서 수동태라는 거는 엄밀히 얘기하면 일본 애들이 얘기하는 거고, 너네 나중에 우리나라 국문법 배울 때 우리나라 사람들은 피동이라고 배운다. 피동 표현. 피동. 피가 피해 할 때 피야. 입을 피자라는 뜻이야. 그래서 동작을 피해를 입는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당한다. 알겠지? 그래서 어 요거는 근데 굳이 왜 수동으로 쓴 거야? 아빠가 요리해 주는 건 늘 해주는 건데 우리 아빠가 지금 어떤 요리를 하는지를 더 먼저 밝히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수동으로 쓴 거야, 이거. 영어는 보통 이렇게 쓰면, 그러니까 아빠가 요리해 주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빠가 무슨 요리를 하는지를 알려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원어민들, 영어 원어민들은 이렇게 수동 표현을 쓸 때 그런 뉘앙스로 쓰는 거야. 이해됐죠? 어. 아빠가 나한테 요리 자주 해주는데 근데 이번엔 우리 아빠 지금 저녁 해줘. 와, 우리 아빠가 나한테 저녁을 해줘? 개쩌는데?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해도 돼요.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우리 아빠가 나 요리해주고 있네? 근데 우리 내 저녁은 아빠에 의해서 요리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하지 말라고. 이- 그럴, 그럴 때 그냥 뭐라 하면 돼? 아빠가 요리를 해주고 계신다. 이렇게 하면 돼요, 영어는. 알겠지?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할게. 능동은 언제 쓴다고? 가해자 입장. 수동은 피해자 입장. 그래서 가해자로 얘기하고 싶으면 그냥 능동을 쓰면 되고요. 피해자 입장에서 얘기하고 싶으면 수동을 쓰면 돼요. 끝. 됐지? 자, 체크 한번 풀어볼까? This room. 자, this room 봤어. 근데 딱 선택지, clean 있지. Clean이 청소하다지. 혹시 집에, 혹시 본인 방, 본인 방이 알아서 자가지고 청소하는 집이에요? 니네가 집 나가면 갑자기 잉 하면서 막 청소해줘요? 그럼 가해자예요, 피해자예요? 청, 방은 청소 당하는 피해자 입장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풀면 끝난다고. 그러면 그냥 바로 뭐야? Is cleaned 하면 되잖아. 야, 여기서 is cleaning 해버리면 진짜 대참사죠. 어우, 내 방은, 어, 저 방은요, 지 혼자 청소하는데요? 개쩌네? 막 이- 이런 뜻인 거지. 그지? 자, 이 번. This art gallery. 이 전시 미술관은 자, 천구백팔십이 년 옛날이죠. 그러니까 뭐라 했어야 돼? 과거 시제니까 was built라고 해야지. 대한민국의 어떤 미술관이 건물 짓고 댕깁니까? 사람에 의해서 건물이 지어져야겠죠. 자, 피해자 입장이지. 그러니까 was built 이렇게 하면 돼요. 끝. 삼 번. 자, 이거 육과에서 계속 나온 거지. 유리창이 깨진 거네. 자, 깨진 유리창이 fix는 고치다잖아.
혹시 유리창 깨면 지가 막, 가- 막 이렇게 고쳐요. 막, 아, 나 다쳤네. 하면서 유리 조각 모아서 지가 막 고쳐? 고쳐줘야지. 근데 tomorrow지. 그럼 미래지. 그러니까 will이랑 섞으면, 조동사 will 섞으면 반드시 동사 원형 써야 돼. 이건 무슨 괴물 같은 표현이야, 이거. 조동사 뒤에는 동사 원형 써야 돼. 자, B번, B밖에 안 되는 거죠. 한 개도 안 어렵죠? 능동수동 근데 한 개도 안 어렵잖아. 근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진짜 겁나 많이 나와. 그러니까 열 문제 어법으로 나오잖아. 한 여, 여덟 번 나와, 여덟 번. 능동수동. 왜 이게 그렇게 시험 문제 나오냐면 방금도 봐봐. 시험 문제 내기 딱 매력적이지. 한국 사람들 이렇게 얘기 안 한다니까. 그지? 그래서 시험 문제 진짜 많이 나와. 왜냐면 니네가 해석을 했을 때 뭔가 이상하거든. 그리고 맨날 니네가 수동 배울 때 be 플러스 PP by 막 이런 식으로 되게 수학 공식 마냥 막 이렇게 그냥 외우기만 해. 그러니까 이제 맨날 틀리는 거야. 알겠죠? 그러니까 직관적으로 딱 기억하면 돼요. 능동은 가해자, 수동은 피해자. 그리고 수동 쓰려면 동사가 무조건 뭐여야 된다? 타동사. 됐지? 그래서 어, 요것만 좀 보면 내가 능동수동 구분한 거 practice에서 한 번만 보여줄게. make 만들다잖아. 자동사야, 타동사야? make는 만들다니까. 뭐 만드는지 알려줘야지. 예를 들면 동관아, 나 만들었다? 그럼 동관아, 너 뭐가 궁금해? 어, 그래, 만드셨구나. 음, 그래요. 이래? 뭐 만드셨는데요? 뭐라는 말이 상- 자동적으로 떠오르지 않아요? make는 무조건 타동사로 쓰는 거야. 어, 그럼 수동 성립하지. 그럼 이거는 능동이냐 수동이냐고, 그리고 시제가 과거 시제인 거잖아. 그러니까 만들었다잖아. 그지? 만들었는지 만들어졌는지를 보고 싶은데, 그죠? 근데 일단 뭐 나는 내가 만들어진 거야? 그지? 근데 뒤에 봐봐. 목적어 있지? 피해자가 뒤에 고스란히 있네. 뒤에 목적어가 있으면 능동이야. 왜? 가해자 입장에서 썼으니까 피해자는 뒤에 있을 거냐. 그러니까 동사를 기점으로 뒤에 목적어가 있어. 타동사인데. 그럼 무조건 능동. 근데 봐봐. 타동사야. 근데 목적어 없어. 말 돼? 안 되지. 아, 피해자가 주어로 갔구나. 그러면은 동사가 일로 갔던 게 일로 간 거잖아. 그럼 그때 쓴 게 수동이야. 그래서 타동사인지 보고 뒤에 목적어 있는지 보고 풀면 일 초 만에 풀 수 있어. 타동사잖아? 목적어 있지? 끝. made. 이 번도 봐봐. 어플이지. use 사용하다지. 또 어플이 사용하고 댕기진 않을 거 아니야. 사용하다 타동사잖아. 목적 있어, 없어? 없네? 끝. 수동. 이렇게 하면 금방 풀죠. 그래서 타동사인지 보고 목적어가 있는지 보면 이렇게 일 초씩 만에 풀 수 있어요. 알겠죠? 자, 그러면은 나머지는 쭉 숙제로 한번 쭉 해보시고 음, 음, 차라리 나머지 유닛 이, 삼는 묶어서 한 번에 하는 게 좋을 것 같으니까 그럼 요거는 여기서 끝내고 일단은 저기 우리 영작 교재도 좀 같이 나갈게요. 영작 교재. 그래서 영작 교재 펴서 한번 진도 나가봅시다. 요거는 숙제 맞춰서 해오시면 돼요.